혹시 인스타그램 같은 곳에 사진을 올리기만 해도 보상이 주어진다면 상상이 되시나요?
피블, 아, 한국에서 만든 코인이야.
아니면 뭐 카페 동아리 활동을 한다든지. 그래서 이거에
피블은 이미지 창작물의 저작권과 가치를 당사자들이 충분히 누릴 수 있도록 새로운 이미지 시장을 준비하는 프로젝트라고 하는데요. 이 프로젝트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집단은 굉장히 넓습니다. 먼저 스톡 이미지 시장에 참여 중인 전문가 그룹, 그리고 창작을 직업으로 삼고 싶은 인디 작가 그룹, 또 에스엔에스 사진 등으로 이미지 시장에 참여 중인 일반인과 초상권 문제에 예민한 연예인들까지 모두 피블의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설립자는 트레디리, 키 미디어 그룹 신규 사업 및 더스타 아시아 컨텐츠 사업부를 총괄하고 있고 엠비씨와 와이지의 온라인 컨텐츠 파트너사로서 컨텐츠 비즈니스에 정통하다고 합니다. 박영기 씨이오는 푸딩 얼굴 인식이라는 닮은 꼴 연예인을 찾아주는 그런 앱의 핵심 기술의 개발 리더로 일했던 인공지능 활용 이미지 인식의 전문가입니다. 푸딩 얼굴 인식 한 번쯤 다 해보셨죠? 씨티오를 맡고 있는 정보과학자인 앤드류 첸은 한국 아이비엠 연구소에서 왓슨 인지 컴퓨팅을 이용한 프로젝트 개발을 진행해 왔다고 합니다. 현재 인디 작가들은 자기 자신의 작품에 대한 가치평가 기회를 제대로 가지기가 어렵고 또 수익 정산에 세 달 정도가 소요될 정도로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사진 선정 및 가격 결정 구조도 불투명한 데다가 승인되었던 사진들도 임의로 삭제하는 일이 빈번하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음악을 듣고 싶으면 몰래 엠피쓰리 파일을 불법으로 다운받아서 듣곤 했잖아요. 그런데 현재는 일반인들도 음악 저작권에 대한 인식이 많이 개선되어서 그런 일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와 같이 현재에는 이미지도 필요할 때 다운을 받아서 작가의 동의 없이 자료를 만들거나 블로그를 꾸미는 데 사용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상황들은 이미지 창작자의 권리 확립이 아직 안 되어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피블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피블이 이미 가지고 있는 이미지 추적 및 인식 기술인 컨텐츠 프로를 블록체인에 접목시키겠다고 합니다. 컨텐츠 프로를 이용해서 판매용 이미지의 선정 과정과 그리고 유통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참여자들에게 적절한 보상을 하겠다는 것이죠. 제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더 해소시키기 위해서 피블코인의 팀원들을 한번 모셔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피블의 씨티오 맡고 있는 최두병이라고 합니다.
어, 컨텐츠 개발과 마케팅 쪽 어, 협업을 같이 하고 있는 강두현이라고 합니다.
마케팅 담당이랑 이제 채팅창 매니저 담당하고 있는 이진이라고 합니다.
피블코인의 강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희 그 피블코인은 어, 실제 서비스를 기반으로 한 어, 십 년 이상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어, 기술을 접목해서 어, 실제로 서비스 가능하게 갈 수 있다라는 게 강점인 것 같습니다.
피블코인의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가을쯤에는 한 알파 버전으로 해서 저희가 데모를 해- 시연할 수 있는 정도의 내용이 나올 것 같고요. 그다음에 베타 테스트를 하실 수 있는 거는 한 올 겨울에 사 큐 정도에 좀 하고, 실제 런칭되는 거는 내년 그 일 큐, 한 이, 삼월 정도면은 저희가 개발이 끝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사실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직 보여드리기엔 좀 민망해서 저희가 공개는 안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은 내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지.
채팅창에서도 이것저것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그래서 저도 많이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네, 여러분한테 감사한 말씀 드리고
코인 시장 좀 많이 좀 하락되어 있지만 저희 믿고 투자해주신 분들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저희 열심히 할 거고요. 꼭 살아남아서 좋은 코인으로 음, 여러분들한테 좋은 보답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
피블 많이 사랑해주세요.
피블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니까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에 사진 올리기 좋아하시는 분들, 먹기 전에 사진 먼저 찍으시는 분들, 사진으로 세세하게 표현하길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음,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에 올리셔도 좋겠지만 피블에다가 사진을 올림으로써 새로운 수익원을 창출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오늘은 피블코인의 팀원들도 초청해서 피블에 대해서 설명하는 자리를 가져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코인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이 댓글창에 신청해주신 코인들 다 지금 열심히 준비 중이니까 어, 좀만 더 기다려주시고요. 추천과 구독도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